이제, 이제 솥밥.
그걸 또 언제 하셨어요?
아, 솥밥은 그냥 제가 밥이 모자랄 것 같아서 했어요. 그때 호진이가 준 요 다시마 버터를 해서 먹으면 기가 막혀요. 자, 여기다 이제 살짝 괜히 이런 거 뿌리잖아.
콘을 넣었어요?
응, 다 썰어놨죠. 아까워. 그 다음에 응, 다시마 버터를 넣어서 비벼 비벼. 불린 쌀이랑 물이랑 일 대 일로 넣고 스튜 같은 거 아니면 뭐 간장 한 수저 넣고 그 위에다가 옥수수랑 명란을 넣었어요. 그리고 다시마 버터랑 이렇게 해서 먹으면 반찬 없어도 음, 자, 이렇게 해서 솥밥이 완성됐습니다. 음, 맛있어. 음, 그래도 시원해. 음. 에, 운동. 음, 음.
너무 맛있지 않아요? 나 이거 기절하고 나, 나도 이렇게 맛있는 솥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
그래? 음. 베이비 웍에다 그냥 딱 일 인분만 한 거야. 나는 그냥 사람들 밥 먹고 있으면 슬쩍 해, 옆에서. 이제 솥밥은 한 번 싹 끓었을 때 한 번 뒤적여주고 그냥 중불이나 약불로 하고서 그냥 잊어버리고 있으면 돼.
누룽지가 찐이에요.
어. <laughs> 어이구.
빨리 마지막 한 젓갈.
와.
음.